여러분, 천국에는요 열쇠가 없이는 못 가요. 천국 문 열고 들어가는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가 없이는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그러면 우리가 이 키를 가지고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가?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는 열쇠가 뭐냐면 말씀의 열쇠예요. 말씀이 나 안에 들어올 때 천국 문을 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탁 들어오면 아멘 하고 내 마음판에 새기는 게 있어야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나한테 들어오면 모든 문제를 다 풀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 안으로 들어갈 때 천국 문을 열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용서할 때 천국 문을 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다면 어떤 원수도 내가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고 성도를 미워하고 헐떡고 아직 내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못 받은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다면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그가 나에게 잘못을 저질른다 하더라도 예수님처럼 내가 그를 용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뭔 키가 있어요? 기도의 키가 있어요. 기도. 기도할 때 천국문을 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세요. 여러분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세요. 여러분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하세요. 천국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직장을 위하여 기도하세요. 여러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전 세계 열방을 향하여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나에게서 시작해서 가정과 이웃과 민족과 열방으로 확산되어 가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키는 전도예요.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전도는 필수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전도를 하면 그 사람이 또 천국문이 열리고 가정이 열리고 이웃이 열리고 민족이 열리고 열방이 열리고 천국문을 전 세계 가운데 여는 것은 전도예요. 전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고백 위에 말씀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고백 위에 여러분들이 용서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고백 위에 기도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고백 위에 전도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바랍니다.